비가 쏟아지는 하루. 소장님, 오늘 비 와서 브이로그 못 찍겠는데요.
아니, 비 오는 날 오히려 저기 장수 막걸리 한잔 하면서 저 먹방을 해야지. 요즘 저 이 코로나 때문에 발효식품이 유행이라잖아. 오늘 내가 발효식품 열전을 이 먹방을 시연을 좀 하려 그래. 내가 원래 또 미식가라면 이 소문난 미식가잖아. 그래서 이게 주면 다 먹어요. 그러니까 오늘 나의 이 미식 취향을 보여주겠다. 가자, 먹자. 가야지. 아, 이걸로 이제 목을 좀 입가심해라고. 자, 여러분, 야구르트입니다. 야구르트. 이것도 발효식품이죠. 오늘 발효식품 열전입니다. 제가 야구르트를 좋아해가지고 아침마다 떠먹는 야구르트를 먹어요. 아. 자, 빨리빨리 단계를 높이자.
그 설명 한 번만.
전 국민의 간식 음료 야구르트를 먹었어요. 자, 2단계는 이제 치즈에 도전할 건데, 내가 유제품을 엄청 좋아해. 그래서 이게 발효식품이라면 킬러네, 킬러. 전 세계의 모든 발효식품은 내가 그냥 다 잡고 있지. 그래서 내가 코로나 안 걸리는 거야. 이게 면역이 없는 사람이라도. 아, 두 번째 치즈. 치즈는 이게 술안주로 먹어야 되는데, 원래 이게 치즈가 이게 술집에 가면, 양주집에 가면 세트로 나오잖아요. 세트 그 술안주로 치즈가 최고예요. 이건 뭐 애들 먹는 치즈인데, 그래도 뭐 오늘 먹방이니까 껌처럼. 아, 좀 뭐 싱겁다. 치즈는 약간 짜야 되는데. 어? 어.
소장님, 이게 발효식품 두 번째 단계라고 합니다.
네. 어.
좀 어떠신가요? 참을만 하세요?
아, 이건 참을 만한 게 아니라, 어우, 뭐 밤새도록 먹을 수도 있지. 다음이 기다려지네. 그건 뭡니까? 아, 김치. 예, 김치. 이 김치가 요즘 장사가 잘 된대요, 세계적으로. 미국 사람들도 김치가 발효식품인데 코로나19에 좋다고 소문이 나가지고. 내가 사실 김치를 별로 안 좋아해요. 30살 돼서야 김치를 먹기 시작했어요. 어릴 때는 김치 안 먹는다고 밥상에서 많이 맞았지. 나이가 들으니까 김치 맛을 알겠더라고. 여전히 김치는 별 맛이 없어.
아, 이건 신김치다. 큰 거 하나 먹어야 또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겠지? 큰 거 하나 먹자.
화면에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
약간 삭은 김치라 가지고 좀 십니다. 이거 놔놨다가 좀 이따가 홍어 오면 안주로 먹어야 되겠다. 이거 일본 청국장 낫또네. 이게 낫또는 이거 진짜 발효식품인데 이게 위장에 좋아요, 위장에.
나도 한번.
예? 근데 이거는 뭐 청국장은 냄새가 많이 나는데 일본 사람들은 이게 냄새가 없도록 해가지고 맛있어요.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위장에 좋다. 근데 조금 요즘 낫또는 좀 냄새가 나네. 근데 낫또는 이렇게 막 실이 생겨, 실이. 뭐 맛이 없어, 근데. 뭐 고무 씹는 것 같아.
혹시 식사 도중에 죄송한데 이제 발효식품 3단계 지나셨거든요. 간단하게 소감 한 번만 인터뷰하겠습니다.
뭐 이거 그냥 그러니 애들하고 뭐 저기 축구하는 기분이랄까? 이 정도 가지고는.
제가 콩을 안 좋아하는데
너 콩도 못 먹냐?
좀 못 먹어요.
너 땅콩 먹냐?
황장수 땅콩 말인가요?
너 참, 그거 되겠나? 끝나고 나서 낫또 남은 거 너 다 먹어라.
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.
청국장은 사실 생으로 먹는 사람 별로 없지. 이거 환으로 만들어가지고 청국장 환 이래가지고 알약으로 먹지. 그래도 뭐 오늘 시청자를 위해서 내가 또, 자, 이거 먹습니다.
괜찮으시면 청국장 드시면서 청국장 유래 한 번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청국장은 원래 시골에 가면 방에 콤콤한 냄새가 있어. 시골 방에 들어가면. 그래서 이 청국장은 시골 방에서 안방에 뜨뜻하게 불을 떼갖고 청국장을 띄운다 그래. 예? 발효시키는 걸 띄운다고 우리 할머니들이 그러지. 그래서 시골집에 청국장 띄우는 집에 방에 가면 진짜 시골 냄새. 옛날에 시골 내 방 딱 열면 온돌방에 꼼꼼한 냄새가 나. 옛날에 할매 냄새가 그런 줄 알았어. 그건 할매 냄새가 아니라 청국장 냄새였어. 이게 좀 잘 삭힌 건가요? 요즘 안 삭힌 홍어도 있어가. 안 삭힌 홍어는 홍어가 아니지.
아, 이거 좀 맛이 시원찮다 할랬는데 약간 오네. 이게 좀 와야 되거든. 잘 오거든. 이제 그님이 오시고 있어요. 코끝에 이제 살살 올라오네. 그냥 남자로 나서는 홍어 이런 거는 그냥 애교로 먹어야지. 빨리 씹어야 돼. 천천히 씹으면 이게 좀 질기가 와. 빨리. 그 홍어 먹을 때는 이거 한 잔 해야 안 되겠습니까? 아, 오늘도 장수 막걸리. 내 이 선전을 해주는데 장수 막걸리.
<laughs>
화면이 그거야? 근데 왜 나한테 모델 해달라고 연락이 안 와? 나는 그 뭐 막걸리 한 100통만 주면 그냥 공짜로 모델 해줄 건데. 아, 역시 장수 막걸리 맛있어. 너도 홍어 안 먹어볼래? 너도 고생한다 오늘.
아니요.
어떻게 내 혼자 먹으려니까 미안하다. 너도 한 점 자 줄게. 아,
홍어 아직 한 점 드셨는데 원래 식사 빨리 하시지 않으세요?
내가 아유, 다 먹을 거야 이거. 내 남기는 거 봤니?
내 눈 줄 아니?
안동 소주도 좀. <laughs> 안동 소주도. 홍어 뭐 욕 중에 홍어젓 이런 거 들어봤나? 홍어젓도 모르는 게 이런 막 욕이 있거든. 그게 뭔가 뭐 홍어는 성기가 있어. 숫놈이. 홍어는 교미로 새끼를 낳아요. 물고기는 어떻게 나오노? 아, 이거 왜 코에서 종이가 나오지? 아까 내가 코를 풀다가, 에이, 진짜로는 딱 깨서.
혹시 사장님, 코에 맺혀 있는 게 혹시 홍어젓인가요?
오늘 어떻게 냄새가 좀 덜하다 했는데, 왜 코에 이거 아까 코 풀 때 휴지가 코로 들어갔구나? 아, 와, 이거. <laughs> 코에 휴지가 빠지고 나니까 레알 홍어 냄새가 한 10배 강해지네. 아, 온다, 온다, 온다. 자, 여러분께 팁을 하나 드립니다. 이런 독한 음식을 먹을 때는 코를 살짝 막아서 그래야 되는데 이게 중간에 들켜가지고 <laughs> 오늘 빠졌어. 살짝 조금 막아놨을 때 뭐 그냥 오늘 이거 왜 약하지 이랬는데 딱 빼니까 다 오네. 근데 이거 사실 취두부용으로 대비했는데 들켜갖고 홍어에서 홍어까지 내가
계획이 실패하셨네요.
야, 이거 한 개는 남기자. 응? 아니, 먹으려고 먹을 수는 있는데. 아니, 먹을게. 아, 먹을게. 다 먹고. 응, 어. 응. 뭐, 그것도 있어. 이거는, 그래. 응.
막걸리를 필사적으로 지키시는 이유가 뭔가요?
원래 이런 홍어같이 강한 음식을 먹을 때는 술로서 중화를 시켜야 돼. 그게 미식가들의 기본적인 원칙이지.
냄새가 너무 심한데요?
야, 이 정도의 심하다니. 이거 내 한 점 먹고, 그래도 또 이런 귀중한 걸 혼자 먹을 수 있냐? 너도 한 점 줄게.
와,
너 지금 내가 날 찍을 게 아니라 너 얼굴을 찍어야 돼, 지금. 그래야 시청자들이, 자, 시청자 여러분, 지금 이 뚜껑을 아직 다 열지도 않고 살짝 걸쳐놨는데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습니다. 너 오늘 지금 정신을 잃었냐, 왜? 이리 와봐, 좀 이리 와봐.
냄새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. 아?
자, 지금 다 사나이가 막, 비가 막 세야지. 그걸 가지고.
진정한 방송인이십니다.
너 그 마스크를 왜 잘 안 하더니만 오늘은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냐? 자, 이 뚜껑을 개봉을 할게. 자. 아, 하오! 중국 사람은 좋은 걸 봤을 때 하오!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. 근데 이거 어떻게 끄집어내 먹나? 네. 이거는 딱 내고, 그럼 이걸로. 저래도 한 3개는 먹어야지. 시청자들 위해서. 2개? 뭐 어쨌든. 이거 또 하나 떨어졌다.
인터뷰 한 번만.
그래 해. 자, 너 이리 와서 해. 자. 응? 이거 버티면서.
잠시만요.
응?
먹방 유튜버들이 취두부를 많이 섭취하는데 아무것도 아닌 것 같나요, 그러면?
걔들?
네.
그냥 호들갑 뜨는 거지. 그냥 동네 두부야. 삶은 두부. 뭘 그리 호들갑을 떨고 있어.
그런 어린 친구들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 먹방하면서 시청자를 기만하지 말고, 그 오버나 이 과잉을 하지 말고 항상 진실된 방송을 하길 바래요. 그냥 고작 취두부 먹으면서 그렇게 무슨 오버를 하고, 이건 뭐 그냥 간식이나고나 할까. 허허허. 달다. 이 맛 때 먹는 거야. 아우, 하오, 하오, Good. 자, 사람들 참 진짜 아우, 별미야, 별미. 정말 화장실에 진짜 한 3년 안 펀 화장실에 똥에다가 그야말로 이거 뭐 치즈를 찍어 먹는 기분이랄까? 사각사각 하면서 가루도 씹히고 있어. 어우, 아, 하우.
오늘따라 실핏줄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
음해하지 마. 아, 맛있다. 시청자 여러분, 취두부 한번 들어보세요. 차관, 이거 한번 먹을만 합니다. 응? 이거 봐, 남긴 것까지. 아, 맛있다. 별미야. 별미. 꼭 한번 취두부 좋아요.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취두부. 아우. 진짜 사람들이 호들갑이 너무 심해. 내가 좀 이따가 식사 때도 되고 해서 막 욕까지만 먹는데 한 통 다 먹으래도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. 여러분, 요즘 먹방 한다고 애들이 뭐 좀 호들갑도 떨고 그러는데 다른 나라 사람이 먹는 거면 우리도 먹을 수, 취향이 달라서 그런지 다른 사람의 음식 문화도 존중해야 되고, 여러분들이 가끔 세계 최악의 음식을 먹고 싶다, 인생이 답답하고 짜증이 날 때 취두부 하나만 먹고 나면 취두부 안 먹는 인생이 얼마나 행복한지 아실 겁니다. 오늘 황장수의 발효식품 퍼레이드 마지막 취두부로 끝났습니다. 아, 취두부 맛있어.
이제 앞으로 좀 더 멀리 떨어져서 얘기하겠습니다.
아니야, 오늘 너 키스 한번 하자. 이리 왔나? 갑자기 너가 오늘 예뻐 보인다. 이리 와. 이게 mouth to mouth로 키스 한번 하자. 이리 와. 내 지금 가스가 거품이 올라오니까 너 몸속으로 다 넣어줄게.
아, 너무, 너무 냄새나서 못하겠어요.
근데 말을 하는데 이게 몸에서 가스가 올라오냐? 가스가 올라오니까 홍어 가스와 취두부 가스, 뭐 저기 이 뭐야, 그 아까 먹은 이거 낫또 가스에 저 청국장 가스까지 뒤섞이니까 정말 버라이어티하다. 버라이어티해. 내가 시청자 앞에서는 좀 사나이답게 보려고 저렇게 했지만 저거 진짜 인간이 <laughs> 먹을 게 아니야. 인간이 먹을 게. 아우. 나 우리 사무실에 뭐 지각을 하다든가 뭐 가끔씩 사고를 친 직원은 그냥 뭐라 하지 말고 조용히 그냥 취두부 한 개씩만 좀 이렇게 먹으면 그냥 모든 게 용서되는 걸로 하면 좋겠어.
아, 냄새.